만성염증은 피부질환, 천식, 비만, 당뇨 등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된다. 만성염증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으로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자. 첫 번째는 비만이다. 특히 뱃살의 내장 지방이 해롭다. 뱃살에 축적된 지방세포는 아디포카인이라는 염증 물질을 분비하는데 이 염증 물질이 신진대사를 방해해 지방을 더 쌓이게 한다. 그럼 다시 지방세포가 염증 물질을 만들어내고 악순환이 나타난다. 두 번째는 미세먼지나 배기가스 등 각종 대기오염물질이다. 대기오염물질은 코와 입, 폐를 거쳐 혈관까지 들어오고 혈관 속으로 들어온 오염물질을 제거하기 위해 우리 몸은 지속적으로 염증을 만든다. 세 번째는 잘못된 자세이다. 구부정하거나 고정된 자세가 노폐물을 배출하는 림프의 순환을 억제하기 때문이다. 따라서 잘못된 자세를 오래 유지하면 염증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 만성염증이 늘어난다. 네 번째는 만성 스트레스이다. 장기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교감신경을 자극해 지속적인 염증 반응을 일으킨다. 한 연구에 따르면 만성 스트레스에 노출된 사람은 체내 염증 수치가 20% 높았다고 한다. 다섯 번째는 지방과 설탕이 많이 함유된 식단이다. 패스트푸드 등 지방 함량이 높은 고열량 음식은 혈관을 손상시키면서 염증을 유발한다. 설탕이나 액상과당은 혈액 속 단백질 성분과 엉겨붙어 최종당화산물을 만드는데 이것이 혈액 속 염증물질을 만든다. 여섯 번째는 흡연이다. 담배의 주성분은 니코틴인데 니코틴은 외부에서 침입한 미생물을 공격하는 백혈구를 과도하게 자극할 수 있다. 백혈구가 자극되면 기능이 제대로 통제되지 않아 염증이 생길 수 있다. 일곱 번째는 운동 부족이다. 운동 부족으로 지방이 연소되지 않는 생활을 하는 사람일수록 신진대사 기능이 떨어져 염증 물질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기 때문이다. 만성염증을 방치하면 치매나 암 등 중증 질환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예방이 중요하다.